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으려면 성령을 따라 행하면 된다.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게 뭔지 안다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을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크리스천의 삶이 육체적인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에요. 육체의 죄성을 아직도 못 벗어난 요소가 내게 아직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삶이 익숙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내 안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이 있어 이 성령님으로 이 육체의 욕심을 이겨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 25절, 만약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성령에 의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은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고 성령의 이끄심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강제적으로 우리를 끌고 가지 않는 이유는 우리를 인격체로 대우하기 때문에 그래요. 순종하면서 따라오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이끌어가는 이끌으심이 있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나의 결단과 의지적인 순종함이 요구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님 역사하옵소서, 성령님 다스리시옵소서, 성령님 일하시옵소서, 성령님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진심으로 고백해 보십시오. 성령의 역사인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어떻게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는지를 경험해 보시라고요. 예배 속에, 말씀 속에, 기도 속에 계속적으로 성령이 나를 지배할 수 있도록 성령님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열고 성령이 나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만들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가게 만들고 저 육적인 것들을 멀리하게 만들고 싫어지게 만들고 생각을 주장하시고 의지를 주장하시고 감정을 주장하시는 성령께서 바른 판단력을 주시고 의지적인 힘을 더하시고 마음의 기쁨과 능력을 더하시면서 이끌어가시는 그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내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고 성령은 지금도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데 이 두 개의 싸움 속에서 여러분들은 마음을 성령님께로 여시는 거예요. 의뢰하십시오. 도와달라고 그분께 청구하세요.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말씀과 함께 가고 기도와 함께 가고 예배와 함께 가는 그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 속의 갈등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는 것이고 그 성숙한 만큼 우리는 안정과 기쁨으로 그리스도의 모습을 이루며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